왜 조선은 수도를 개경에서 한양으로 옮겼을까요? 고려 말 개경은 권문세족과 불교 세력이 얽힌 도시였습니다. 새 왕조는 새로운 수도가 필요했습니다. 정도전은 풍수지리적 관점에서 한양을 주목했습니다. 북악산을 주산으로 한강을 안고 있는 땅, 사대문과 종묘사직을 배치할 수 있는 명당으로 여겨졌습니다. 1394년 마침내 수도를 한양으로 옮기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왕궁 건설이 시작되었습니다. 궁의 이름은 경복궁, 큰 복을 누리라는 뜻이었습니다. 정문 광화문을 비롯해 궁궐의 틀이 잡혀갔습니다. 중심 건물 근정전은 국왕이 조회를 여는 공간이었습니다. 웅장한 돌 계단에는 12지 신상과 문양이 새겨졌습니다. 왕과 신하들이 오르내릴 길은 따로 구분되었습니다. 궁궐의 뒤에는 후원이 조성되었습니다. 종묘와 사직단도 함께 건립되었습니다. 국왕은 조상과 하늘에 제사를 올리며 정통성을 세웠습니다. 한양은 행정과 군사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사대문과 성곽이 수도를 둘러싸며 방어를 굳혔습니다. 동대문과 남대문은 오늘날까지 남아있습니다. 경복궁은 조선의 정치적 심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왕권과 권력 다툼의 무대이기도 했습니다. 태조 이성계의 아들들 간 갈등이 경복궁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후에도 경복궁은 역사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임진왜란 때는 불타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고종 때 중건되었지만 일제강점기에 다시 훼손되었습니다. 오늘날 남아있는 경복궁은 복원의 산물입니다. 하지만 그 기초는 1395년 처음 세워졌습니다. 한양 천도와 경복궁 건립은 새로운 국가의 상징이었습니다. 고려의 그늘을 벗어나 조선의 정체성을 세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경복궁은 지금도 조선의 꿈을 전하는 공간입니다.